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오늘은요, 문법 스킬 마지막 바로 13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우리 문법 스킬은 어떤 것을 목표로 한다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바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요, 내가 이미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문제 풀면 실력 발휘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설지를 보면 아, 맞다, 나 이거 알고 있는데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되잖아요. 이 실수를 하지 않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어 실력, 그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영어 스킬, 바로 우리 grammar checklist를 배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내가 수일치 문제 풀면 수일치 맞히고 준동사 문제 풀면 준동사 맞히는데 얘네들이 다 섞여 있으면 출제자가 뭘 물어본지 그 의도를 파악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다 섞였을 때 얘네들을 어떻게 문제를 풀지 그것도 같이 연습한다고 했었어요. 오늘은 바로 마지막 시간으로요. 지금까지 배웠던 각 포인트별로 실수를 하지 않고 여러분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바로 비법, grammar checklist를 총 복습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을 다 섞어서 혼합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Part 1, Grammar Checklist 첫 번째, 바로 동사입니다. 동사가 문장에서 보여요. 그럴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영순위 동사 자리인지 준동사 자리부터 먼저 확인해야 된다. 2013년부터 공무원 시험에서 빈번하게, 원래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었지만 빈번하게 등장한 게 바로 문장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거 진짜 동사 자리인지 준동사 자리인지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정말 이게 동사 자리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다면 첫 번째 수일치, 주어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시제는 부사, 그리고 한국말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조동사가 만약에 있다면 그 조동사의 의미, 시제 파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 동사 형식과 태는 주어 자리에 어떤 명사가 나왔는지, 그리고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수식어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동사 grammar checklist를 연습해보는 예제 문제 1번. 다음 문장의 어법상 틀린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시오. 우리 문장 구조부터 먼저 볼 건데요. 문장의 원이 주어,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동사 that절 that부터 끝까지 이 that절은 비동사의 바로 보어 자리 나왔죠. 그래서 여긴 보어 자리 나온 명사절이고요. 명사절, 그래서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보어 있고 전치사 뒤에 명사, 전치사 뒤에 명사, 이 구조죠. 우리 이 문장에서 동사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 문장 지금 동사가 두 개가 있어요. 문장의 동사 하나, 그리고 절 안에 있는 동사 하나. 우리는 이 중에서 문장의 동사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문장의 동사, 영순위, 문장에서 정말 여기 동사 자리인지 확인해야 되겠죠? 네, 문장의 주어고 여기가 동사 자리, 우리 문장 구조하면서 확인했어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본격적으로 해야 될 거 수일치 확인해야 된다 그랬어요. 수일치가 맞는지 틀린지는 누구 찾으면 된다? 주어. 주어가 아까 뭐라 그랬죠? one이라고 했죠. one은 단수 복수? 단수. 그래서 여기서 are가 아니라 뭘로 바꿔준다? is로 바꿔준다. Part 1 Grammar Checklist 두 번째 바로 준동사입니다. 문장에서 준동사가 보여요. 그러면 영순위 동사 자리인지 준동사 자리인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근데 진짜 이게 준동사 자리라는 걸 확인했어요? 그러면 주동사의 하나의 덩어리로 시작과 끝을 표시하면서 어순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의미상의 주어의 위치라던가 부정어의 위치, 기타 등등. 두 번째, 문장에서 역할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 준동사가 뼈대 자리에 나왔는지 수식어 자리에 나왔는지 관용 표현 자리에 나왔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뼈대 자리인데 목적어나 목적 보어 자리에 사용이 됐다. 그러면 동사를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 준동사가 수식어로서 사용됐다. 그럼 능동의 형태가 맞는지 수동의 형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관용 표현으로 사용됐다. 그러면 의미에 맞는 형태에 사용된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럼 예제 문제 2번에서 준동사 grammar checklist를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가장 먼저 우리 문장 구조부터 해볼게요. I가 주어, did not mean 동사, making부터 끝까지 바로 mean의 목적어. 이 문장에서 준동사 누구? 바로 making이겠죠? 이 making이란 준동사가 맞게 사용되는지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영순위 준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확인하라는데 문장에 동사 있고 문장의 동사는 하나밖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준동사 자리 맞고요. 그리고 나서 시작과 끝 맞게 확인했고 두 번째 역할 뼈대 자리인 거 확인했어요. 뼈대 자리 이렇게 목적어나 또는 보어 자리에 나왔다. 그러면 이 형태가 맞는지 틀린지 누구한테 물어봐? 바로 동사에게 물어봐. mean이라는 동사는 삼형식 동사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그리고 동명사 둘 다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의도하다라는 의미로 쓸 땐 to부정사 그리고 의미하다라는 의미로 쓸 땐 동명사입니다. 이 문장에선 여기서 의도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여기선 to부정사 to make로 바꿔줘야 되겠네요. Part 1 Grammar Checklist 세 번째 바로 절입니다. 절이 보여요. 그러면 이 절의 시작과 끝을 표시해 주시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이 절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명사절이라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 뒤 명사 자리, 그리고 어떤 의미로 사용이 됐는지, 그리고 형용사절이라면 수식하는 명사가 있을 거예요. 수식하는 명사 찾아주시고요. 부사절이라면 부사절의 의미와 그리고 부사절이 수식하는 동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해야 될 게 바로 절 안의 구조예요. 명사절과 형용사절은 동일합니다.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절 안에 어순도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부사절 같은 경우는요. 자리가 부사자리인지 전치사자리인지 접속사자리인지 또한 그 부사절을 이끌고 있는 그 단어 자체가 부사인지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예제 문장 3번. 절 체크리스트를 여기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문장 구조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식어 나왔고요. 문장의 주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아니 명사는 여기까지. 그리고 동사, 그리고 목적어, what은 what부터 끝까지 앞에 있는 캘린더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네요. 그러면 우리 절의 grammar checklist를 확인해 본다고 했으니까 여기 절을 이끄는 누구? 바로 what이 해당이 되네요. 우리 가장 먼저 절이 보이면 절의 시작과 끝 표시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동사 나오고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다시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구조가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divide가 목적어 A 그리고 and 목적어 B, 그래서 이렇게 병치로 이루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 역할 확인하라 그랬어요. 앞에 있는 캘린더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what절이 캘린더를 수식할 수 있느냐인데 what은 형용사절을 이끌지 못합니다. what은 명사절을 이끌 수 있는 접속사만 가능하지 형용사절은 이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땡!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what 대신에 캘린더를 수식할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절 안을 구조 보면 절 안에 누가 없다? 주어 없죠? 그래서 불완전한 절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누구? that이나 which로 바꿔주는 게 좋겠다. Grammar checklist 바로 품사 중에 바로 명사부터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명사가 나오면 한정사, 그리고 이 한정사와 함께 사용되는 명사, 그리고 그 명사를 수식해준 형용사까지 하나로 묶으면서 어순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건 그 명사가 반드시 the를 사용해야 하는지 그 아홉 가지 중에 하나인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관용 표현으로 혹시 사용된 건 아닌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바로 수입니다. 수는 크게 두 가지, 수량 형용사와 그 명사와의 관계. 그래서 many 뒤엔 복수 명사가 나왔고 a lot of 뒤에는 뭐 셀 수 있다면 복수, 셀 수 없다면 단수. 그리고 아니면 그 명사 자체가 셀 수 있는지 셀 수 없는지 그 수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돼요. Grammar checklist 품사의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는요, 공무원 시험에서 나오는 거 바로 네 가지 우리 정리해 봤는데요. 각각 대명사, 인칭 대명사, 부정 대명사, 지시 대명사, 재귀 대명사, 얘네들의 각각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시 대명사와 재귀 대명사가 보인다. 그럼 가리키는 거를 찾아주고 품사도 확인해 주셔야 돼요. 부정대명사가 보인다. 그러면 품사 확인해 주시고요. 형용사일 때 그리고 명사일 때 수도 확인해 주셔야 돼요. 형용사일 때는 단수명수, 복수명수, 명사로 쓸 땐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 또한 또 확인하셔야 될 게 또 의미상 역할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지시대명사는 확인해야 될 것 두 가지. 얘가 가리키는 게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리고 이 지시대명사가 문장에서 수식을 받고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해 주셔야 돼요. 품사의 전치사 grammar checklist. 첫 번째, 전치사가 보이면 그 뒤에는 명사를 찾아요. 그래서 이 전치사와 명사와의 관계를 파악해 주시고요. 두 번째, 이 전치사구가 수식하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이 전치사구가 수식하는 그 단어와의 관계도 파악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틀린 부분을 못 찾았다. 그럼 문장에서 이 전치사의 어떤 쓰임, 여기서 어떤 특징이라던가 의미를 여러분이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품사 중에서도 부사, grammar checklist인데요. 공무원 시험에서는 부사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정해져 있죠. 바로 이 네 가지, 빈도부사, 강조부사, 혼동부사, 동의하는 표현인데요. 빈도부사는 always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위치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조비디 일반 동사 앞에. 그 다음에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빈도부사들이 있었죠. hardly, never 이런 애들. 얘네들은 다른 부정어와 함께 사용할 수 없어서 이중부정 안 된다는 거. 강조부사 같은 경우는 so나 뭐 too 또는 much 이런 강조부사인데요. 얘네들은 과연 누구를 강조해 주는지 그걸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혼동부사는 의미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hard 또는 hardly 얘네들의 의미상이 문장에서 적절하게 사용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동의하는 표현은 긍정을 동의하는지 부정을 동의하는지, 그래서 so는 긍정을 동의한다. 품사는 so는 부사, 도치는 가능하다. 그래서 각각 동의하는 표현들이 긍정이냐 부정이냐 또는 품사는 무엇이냐, 도치는 하느냐 마느냐 이 기준으로 문장에서 맞게 사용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 품사의 grammar checklist를 확인했는데요. 명사, 그리고 대명사, 그리고 부사, 그리고 전치사까지 우리 품사 grammar checklist 연습해 볼 수 있는 예제 문장 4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문장 구조 먼저 볼게요. one 주어 might be까지 동사, surprise 보어, to 부정사 to부터 끝까지 앞에 있는 surprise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to 부정사 하게 돼서 되게 놀라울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to 부정사 보면 discover 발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삼형식 동사 앞에 to 붙었죠? that절 that부터 끝까지 discover 목적어 자리 나온 명사절입니다. that절 안에 보면 that절이기 때문에 절 안에 주어 그리고 동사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구조로 사용이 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오늘 품사 예제 문제 4번은 우리 품사의 grammar checklist 연습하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품사라고 했으니까 우리 일단 전치사 얘도 확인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명사도 확인해야 될 거예요. 여기 명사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부사, 빈도부사 없고 뭐 혼동부사도 없고 대명사도 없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확인할 게 두 가지인데 그러면 저는 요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어 자리에 나온 명사가 꽤 길죠. 지금 주어 자리에 나온 명사, 그 명사를 수식해준 형용사, 그리고 형용사, 그리고 한정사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명사가 나오면 시작과 끝을 표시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죠? 그러면서 우리 어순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such 같은 경우는 한정사 앞에 나온 애로 되게 특이한 애였어요. 누구랑 똑같이? quite이랑 똑같이. 그래서 such나 quite은 한정사 앞에 사용되고 그 뒤에 한정사 뒤에 명사를 수식해준 형용사 그리고 명사가 나오는 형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 어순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such를 누구 앞으로 이동시킨다? A 앞으로 이동시켜야 되겠네요. Grammar checklist 특수구문 중에 어순입니다. 어순은 기본적인 어순 문장의 주어 동사 시작됐고 동사 형식에 따라 목적어 또는 보어 그 뒤에 이제 수식어가 나오는 게 기본 어순인데요. 이런 기본 어순 말고 되게 독특한 형태의 어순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었죠. 바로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그 여섯 가지를 준비했었는데요. 바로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형용사들은, 아니 형용사가 아니죠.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는 거. enough 같은 경우는 형용사 부사가 둘 다 되는데 얘가 수식해주는 형용사 부사는 enough 왼쪽, 그리고 enough가 수식하는 명사 to 부정사는 enough 오른쪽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so하고 such입니다. 어순 아까 전에 우리 기본 명사의 어순하면서 such는 설명을 드렸어요. such는 한정사 앞에 나온다고. 그럼 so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얘는 부사기 때문에 명사 함께 사용할 수 없는데요. 얘가 명사 함께 사용을 한다면 되게 독특한 어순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so형, 그 다음에 한정사, a an, 명사 이런 어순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면 so는 명사 함께 사용될 수 있다 이거였는데요. 케이스 4 감탄문 그리고 명사절 how, whose, which, what인데요. 기본적으로 감탄문과 명사절을 이끄는 wh, how, 그 다음에 whose, which, what은 특징이 비슷해요. how 같은 경우는 명사절을 이끌 때 절 안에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면 절 안에 주어 앞으로 how가 끌어당기거나 또는 whose나 which나 what 또한 마찬가지로 완전한 절과 함께 쓰일 때 얘가 수식하는 명사를 주어 앞으로 당겨올 수 있다 이겁니다. 케이스 5는요, as가 is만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예요. 원래 as가 접속사로서 절을 이끌어서 주어 동사 그리고 그 동사에 필요한 보어라던가 수식어는 그 동사 뒤에 사용이 돼야 되는데요. as가 is만의 의미로 사용이 됐을 땐요. 그 절 아래 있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있다면 보어가 앞으로, 아니면 부사가 있다면 부사를 접속사 앞으로 사용이 됩니다. 삼형식 동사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형식 동사구다라고 하면요. 기본적으로 동사 그리고 부사가 사용이 되는데요. 그러면 삼형식이니까 목적어의 위치가 어디냐 이거예요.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온다라고 하면은 동사와 부사 사이 또는 부사 뒤에 둘 다 가능한데요. 만약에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가 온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동사와 부사 사이에 대명사를 사용해 줘야 합니다. 특수구문 도치입니다. 도치라는 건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순서에서 동사 주어로 바뀐다라는 건데요. 어느 경우에 이렇게 도치가 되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가정법에서 if가 생략이 되면요, 도치가 되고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가 나오거나 또는 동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so, 그리고 only 다음에 부사, 부사구, 부사절이 문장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네, 주어 동사에서 동사 주어의 형태로 도치가 됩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나 또는 there이 나와도 일형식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요. 보어를 강조할 때예요. 보어가 앞으로 나와서 동사 그리고 주어 이형식 동사, 동사로 나오는데요. 목적어를 강조할 때도 이런 형태로 올 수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 공무원 시험에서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된 문장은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Grammar checklist 마지막입니다. 바로 특수구문에서 비교구문입니다. 비교구문은 비교급, 그리고 우리가 최상급, 그리고 원급 이 세 가지를 다 묶어서 비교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비교구문에 관련된 시험 경향은요. 기본적으로 문장 구조죠. 형용사의 비교구문인지 부사의 비교구문인지 그걸 먼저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하셔야 될 건 그 비교구문의 짝이에요. more 같은 경우는 비교 대상 than과 함께 사용하고요. 강조 부사는 뭐 much, even, 뭐 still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짝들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런 비교 구문이 배수사와 함께 사용되거나 강조부사와 함께 사용될 때 어순이 맞게 사용됐는지 그리고 관용 표현이라면 그 표현에 맞게 형태가 맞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겠네요. 예제 문장 3, 5번에서는요. 지금까지 배웠던 특수구문, 어순, 도치, 그리고 비교구문까지 했던 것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문장 구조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여기서 the better, 여기 보어, 그래서 good의 비교급으로 better가 나왔고요. we가 주어, become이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어가 주어 앞에 나와 있는 형태죠. 그리고 less, 여기서 지금 부사로 사용이 됐고요. we가 주어, think 일형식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이걸 보고 딱 일단 뭐 도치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우리 여기서 딱 보면 어순, 도치, 세 번째 비교구문 하면 이건 확실히 있는 거 누구죠? 바로 비교구문. good의 비교급 better 그리고 little의 비교급 less 나온 거 보이죠? 이건 무조건 비교구문이 나온 거예요. 비교구문 같은 경우는 문장 구조 확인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good 형용사의 비교구문 그리고 little의 비교구문 사용돼서 맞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짝꿍들 확인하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지금 짝꿍은 뭐 than이나 뭐 이런 애들 보이지 않네요. 그리고 세 번째 뭐 확인하라 그랬죠? 관용 표현. 그렇죠. 여기선 관용 표현에 해당이 됐어요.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그래서 우리는 원래는 비교급은 the와 함께 사용하지 않고 최상급과 함께 사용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얘는 관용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급이 뭐와 함께 사용이 돼야 된다? the와 함께 사용이 돼야 돼요. 그래서 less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 the가 함께 사용이 돼야 되겠네요. 이제 지금까지 우리 동사부터 특수구문의 비교 구문까지 grammar checklist 총 복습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grammar checklist 이 전부를 문제 유형별로 우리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할지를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 1 문제 유형 생문장부터 갈 건데요. 생문장이 딱 보여, 생문장이라고 하면 문제 유형이 어떤 거죠? 보기 4개가 각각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인데요. 이 문장들을 의미상으로도 또는 문법적으로 연관이 있다 없다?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1번, 2번이 틀린 부분 또는 출제자가 뭘 물어본지 파악이 됐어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그 보이지 않을 경우 우리 어떻게 한다? 당황하지 말고 문장 구조부터 합니다. 주어 찾고 동사 찾고 목적어 찾고 슝슝슝슝. 그리고 나서 출제 포인트 찾으시면 돼요. 우리 기출 포인트 지금까지 동사, 준동사, 동사와 준동사, 그리고 절, 그리고 품사, 특수구문 확인했었죠? 네, 이걸 다 찾으려고 하면 진짜 다 문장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Yes. 그러면 시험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우선순위대로 확인하시면 돼요. 시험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바로 동사, 준동사, 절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 다 확인해야 되니까 기출 포인트 동사, 준동사, 절부터 먼저 찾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틀린 부분을 못 찾았다. 그러면 특수구문을 갑니다. 특수구문, 어순, 특별한 거 6개, 도치되는 거 4개, 비교구문 이거 되게 드문 거예요. 그렇게 흔하게 등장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왔다! 그럼 얘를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교구문 등장? 걔 물어보는 겁니다. 아셨죠? 도치 나왔다? 걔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동사, 준동사, 절, 특수구문도 아니야. 이거 다 아니었어. 그렇다면 품사를 그때 가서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확인하시면 여러분 좀 더 효율적으로 적은 시간 내에 틀린 부분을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포인트를 찾고 그 맞게 체크리스트, grammar checklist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예제 문제 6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눈에 보고 딱 틀린 부분이 보인다. 그럼 바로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보이지 않는다. 우리 당황하지 말고 첫 번째 뭐 한다? 문장 구조한다. 문장 구조하면 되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 누구 생략? which be 생략. 이게 바로 보여야 되는데 난 잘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뭐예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문장 구조 연습을 덜 한 거예요. 문장 구조는 문법이 단단하게 돼 있다면 금방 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하셔도 사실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문장 구조 연습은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포인트 찾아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우리 뭐부터 먼저 찾으라 그랬죠? 동사부터 찾으라 그랬죠. 여기 동사 찾았고 준동사는 없네요. 네, 절 있는데 아까 여기 which be 생략이 됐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우리 which be까지 한번 포함해 볼까요? 그렇다면 일단 동사부터 동사 자리 맞나요? Yes. 그리고 첫 번째 수일치 맞고요. 두 번째 시제에 대한 힌트 부사 없고요. 세 번째 조동사 사용되지 않았고요. 네 번째 우리가 이거를 알고 있다. 주어 자리 주어, 목적어 자리 목적어, 능동의 형태 맞게 사용됐네요. 그래서 no는 맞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which be 보도록 할게요. Which be which부터 끝까지 얘가 수식하는 명사 사용됐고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형용사절을 이끄는 which에 형용사절을 이끄는 일단 기본적으로 절의 시작과 끝 표시하시고요. 두 번째 얘가 수식하는 명사 찾았어요. 세 번째 절 안의 구조 찾아야 된다고 했던 말 기억하시죠? 절 안의 구조는 뭐다?
형용사절 이끄는 which는 불완전, 지금 절 안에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동사, 비동사, 보어 자리에 subject 사용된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도 맞는 형태예요. 그래서 which be가 생략이 된 그리고 나머지 절의 형태가 되겠네요. 그럼 나머지 이제 특수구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치된 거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특이한 6개의 어순도 없어요. 비교구문 있나요? Yes, 비교구문 있죠. 바로 most. 여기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범위까지 나와 있어요. 그렇다면 일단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형용사의 비교구문인지 부사의 비교구문인지 확인하라고 했었죠? 여기 전치사 of 나왔고 그 뒤에 명사 있어요. 이 명사 수식해준 형용사의 비교구문 맞게 사용됐고요. 두 번째 짝꿍 확인하라 그랬죠? 최상급이다 라고 하면 우리 뭐예요? 반드시 the가 나와줘야 되겠죠? 여기 근데 the가 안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서 the가 사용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most 앞에 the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여기서 놓쳤다 하더라도 우리 품사할 때 명사 반드시 the 써야 되는 그 9가지 경우 있었죠? 그 중에 하나, 최상급은 반드시 the와 함께 써야 된다. 거기에서도 사실 여기서 걸러낼 수 있겠네요. 다음 파트 2. 이제 문제 유형별 빈칸 틀린 그림 밑줄입니다. 생문장과는 좀 다르게 얘는 좀 더 수월해요. 왜냐하면 보기에서 출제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출제 포인트를 보시고 grammar checklist 확인하시면 여러분이 정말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예제 문제 7번에서 바로 연습해 볼까요? 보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보기를 보니까 물어보는 게 뭔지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1번, 2번은요. 구성 요소가 똑같아요. 뭐만 달라요? 어순이 다르죠. 3, 4도 구성 요소가 달라요. 뭐만 달라요? 어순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어순 물어보는 거네요. 그리고 이제 how 나온 거 보면 아, 이거 어순 물어보는 애구나. 명사절 이끈 how는 얘가 수식해준 형용사 부사 앞으로 끌어당길 수 있다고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 어순이 떠올랐어야 되고요. 그럼 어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빈칸은요. 바로 포커스 삼형식 동사라네. 일형식 동사죠. 일형식 동사 앞에 to가 붙었어요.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 성질 그대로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디에 집중하다 해서 전치사 쓰였고요. 그 뒤에 명사절이 함께 사용이 되었네요. 그래서 지금 빈칸은 바로 명사절을 이끄는 바로 접속사가 오는 자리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래서 how는 명사절을 이끌고 있고요. 명사절을 이끄는 how가 절 안에서 형용사 또는 부사를 수식할 때 주어 앞으로 끌어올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포지티브 하는지에 포커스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선 how가 형용사 또는 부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주어 앞으로 이끌어 앞으로 당겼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지 않고 동사 뒤에 형용사 부사를 썼던 2번과 그리고 4번은 아웃이 되겠네요.
2번, 4번은 아웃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과 3번의 차이점은 뭐예요? 1번과 3번의 차이점은 바로 품사입니다. 여기 형용사가 오느냐 부사가 맞느냐. 이거 문장 구조 파악해야 되겠죠? 절 안에 주어 누구? they. 절 안에 동사 누구? 비동사겠죠? 여기서 얘가 몇 형식? 2형식 동사. 그들이 바로 positive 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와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입니다. 2013년부터 공무원 시험에서 문장 구조를 물어보는 질문들이 빈번해졌어요. 이렇게 형용사 자리입니까? 부사 자리입니까? 동사 자리입니까? 준동사 자리입니까? 이런 질문들 또는 병치도 같이 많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문장 구조는 여러분이 그동안 계속 연습을 많이 하셔서 몸에 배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grammar checklist 동사부터요. 그리고 오늘은 좀 길었지만 특수구문까지 다 끝이 냈고요. 이 총 연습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문제 유형별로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지 그 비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이젠 여러분이 할 차례입니다. Your turn. 여러분 잘하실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믿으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주세요.